아주 정직한 육각형의 국밥 같은 암벽화를 찾으신다면 테나야 마스티아 추천드립니다. 저는 부드럽지만 엣징 포인트만 단단한 암벽화를 선호하는데요.
In and around the forefoot just here.
단단하게 만들어졌다고 해서 걱정했지만 처음 신었을 때와 얼었을 때 약간의 통증을 느끼다가 토우 부분이 자연스럽게 벌어지면서 금방 편해져서 신기했습니다. 엣징은 단단한 암벽화답게 작은 홀드나 틈에서도 디테일하게 잘 박혀 들어갔고요. 하지만 적당한 두께와 단단함으로 감각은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힐도 단단한 편이라서 힐 컵이 너무 넓지는 않았고 벨크로의 위치가 힐 컵 방향으로 단단하게 물려서 다른 암벽화 대비 편하게 힐을 걸 수 있었습니다. 토훅은 타리파처럼 극단적 안정감은 아니지만 충분히 안정적이었습니다. 내구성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단순한 구조라서 아주 높은 내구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벨크로가 상당히 튼튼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참! 가격도 중간 정도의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성능은 굉장히 안정적이라 크게 취향을 탈 것 같진 않지만 디자인에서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요. 파란색에 오렌지 포인트는 좋은데 이 부분이 있어서 신고 벗기에는 확실히 편한데
뭔가 실내화 같기도 하고 M자 이게 마스티아라서 정직하게 M을 쓴 건지.
아무튼 든든한 성능, 튼튼한 내구성에 신뢰도 높은 암벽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놓치셨더라도 피드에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만약 육각형 암벽화를 원하는 클라이머가 계시다면 즉시 공유 부탁드립니다.